잘 먹겠습니다. 와우, 맛있겠어요. 음, 굉장히 시원하네요. 음. 음, 음. 오리훈제도 맛있겠네요. 이 오리훈제는 간장이랑 매실청으로 간을 했는데 간을 워낙 약하게 해서 거의 간 맛이 안 나는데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홈플러스에서 되게 맛있다고 소문난 바닐라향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이거 하나에 원래 칠천 원인데 요즘 세일해서 원 플러스 원 하더라고요. 천삼백십오 킬로칼로리네요. 굉장히 맛있다 그래서 맛이 궁금하네요. 자, 개봉했더니 비닐에 한번 쌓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닐을 걷어내고 이런 모양이에요. 아, 맛있겠다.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요.
위에는 초코 코팅이 되어 있네요. 음, 맛있어. 사이사이에 초콜릿이 이렇게 쌓여 있네요. 굉장히 맛있어요. 층층이 바닐라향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되게 맛있는데요. 근데 이거 한 줄에 칠천 원 주고 사 먹기에는 조금 아깝고 요즘 원 플러스 원 세일하니까 한 번쯤 사 먹어볼 만한 맛이에요. 홈플러스에서 산 어포깡을 먹어보려고요. 사실 조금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원래는 가득 들어있었는데 지금 한 사분의 일쯤 먹었어요. 이게 연동이네에서 홈플러스 베스트 텐 상품을 뽑았었는데 그 중에 가장 맛있다고 그랬던 상품이거든요. 가격은 육천 원 줬어요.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짜지도 않고 계속 손이 가는데요. 우리 딸은 이게 닭껍질 바삭하게 튀긴 맛있는 맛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지?
지금 어포깡을 먹다가 이물질이 나왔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플라스틱 같은데 먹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홈플러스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더니 반품해주고 그 다음에 상품권 오천 원을 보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진이랑 동영상은 보냈거든요. 이거 환경호르몬 때문에 기름이 다 오염됐을 거라고 기름 다 버리시라 그랬거든요. 찝찝하네요. 어포깡이 맛있기는 한데 위생 상태가 좀 의심스러워서 다시 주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